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문 닫아보겠습니다. 문은 강력한 힘으로 양쪽 팔 미터, 구 미터 되는 문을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열어주고 있습니다. 닫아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저 가운데 저희 컴퓨터가 계산한 정확한 자리에 문은 쓸 겁니다. 그리고 가운데 전자락 삼백팔십 킬로그램짜리 전자락이 달려 있어서 그 자리에 정확하게 딱 달라붙을 겁니다. 자, 문은 부드럽게 닫히고 있습니다. 딱 붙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전자락을 달아놔, 저기, 저쪽에 쪽문에도 자동문을 달아갖고 쪽문도 지휘통제실 열고 할 겁니다. 다시 한번 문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에 먼저 열리고 잠시 후에 왼쪽이 열릴 겁니다. 문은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. 자, 저 오른쪽 끝하고 좌측 끝에 저희 컨트롤러가 계산한, 어, 스토퍼 자리에 정확하게 쓸 겁니다. 정확하게 섰습니다. 문은, 여기 문은 각 파이프 문으로 아주 부드럽고 잘 좌우 수평 아래 위가 잘 돼 있는 문입니다. 문 닫아 보겠습니다. 문 닫았습니다. 자, 이제 작업은 끝났고 여기 인수인계하고 저희는 철수 예정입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문은 정확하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. 딱 쓰고 정확, 자, 가운데 삼백팔십 킬로그램 전자락이 딱 붙을 겁니다. 딱 붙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